2025년 7월 둘째 주 7월 7일부터 11일까지의 원달러 환율은 미국 경제지표 발표와 최근 환율 흐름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국내외 주요 기관들은 이에 대해 어떤 전망을 내놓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Gov.Capital은 딥러닝 기반 예측 모델을 통해 7월 7일 환율을 1361원, 8일은 1365원, 9일은 1368원, 10일은 1368원, 11일은 1364원 수준으로 분석했습니다. 이 흐름은 1360원대 전후에서 움직일 것이라는 예측이며 같은 데이터를 근거로 7월 11일까지 환율이 1360에서 1370원대에서 소폭 등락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글로벌 투자은행 JP모건은 미중 무역 불확실성과 미국 경제 성장 둔화를 이유로 2025년 하반기 미 달러화에 대한 중립 또는 다소 약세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단기 환율 상승은 제한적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시본즈 시장 컨센서스에 따르면 2025년 연평균 원달러 환율은 약 1360원 수준으로 전망되며 이는 단기적으로도 1350에서 1380원 범위에서 흐를 수 있다는 전망을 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ING 싱크와 로이터스는 미국의 6월 비농업 고용지표가 14만 7천 명 증가로 예상을 웃돌면서 달러 강세가 지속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이는 이번 주에도 달러 흐름이 환율의 핵심 변수로 작용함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기획재정부 발표에 따르면 7월 3일 기준 원달러 환율 마감가는 1359.4원 수준이며 한국은행 기준금리 역시 2.50%로 유지되고 있어 단기 금리 요인이 환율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상충 변수로 분석됩니다. 이상 기관별 전망을 종합하면 이번 주 환율은 1355원에서 1380원 수준의 박스권 흐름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초엔 1360원 초중반에서 시작, 중반 이후 미국의 고용 물가 지표와 연준 커뮤니케이션 등에 따라 1370에서 1380원까지 상승할 여지가 있습니다. 반대로 달러 약세가 강화되면 1350원 안팎까지 원화가 강세 흐름을 보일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결론적으로 7월 둘째 주는 글로벌 핵심 경제지표 발표 주간인 만큼 첫째, 1360에서 1380원 박스권 흐름. 둘째, 상단 저항 구간 1380원대. 셋째, 하단 지지 1350원대를 중심으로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국내외 공신력 있는 기관의 최신 시각을 기준으로 환율의 주요 흐름을 정기적으로 전달드리겠습니다.